뭐 심과장 뭐 질문할 거 있다며.
요즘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연휴 끝나고도 금값이 계속 최고가로 달리고 있는데 대표님은 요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지금 내가 볼 때는 탈화폐, 화폐에서 벗어나서 비트코인이나 금, 은행에 그 자산이 몰리고 있는 중이지. 돈들이 그쪽으로 유입되고 있는 거야. 그 탈화폐 시대가 일어나고 있는 거지. 지금 너무 금이 과열돼 있는데 또 한국적인 분위기는 국제 시세보다 더 높은 가격에 사고 있어, 다들. 또한 팔기도 해. 국제 시세보다 훨씬 더 많은 가격을 주니까 그 가격에 팔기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금금금 하고 있으니까 금을 지금 사야 되나 하고 과열 현상이 일어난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한국에 일단 누누이 얘기하지만 실물 금이 없어요. 그 실물 금이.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실물 금을 보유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금, 지금 이런 현상에 대해서 너무 이 사람 저 사람들 사니까 아 나도 사야 된다, 과열된 이런 현상에서 조금 한 발짝 나가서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고, 골드만삭스의 최근 보고서에는 개인이 소유한 미국 국채 일 퍼센트를 귀금속 쪽이나 금 투자에 전환되더라도 금 가격은 지금 온수당 사천 불인데 온수당 오천 불을 그 선을 근접할 전망이라고 얘기해. 그리고 미 국채가 보유하기보다는 팔려는 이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그 점도 고려하시는 점이 좋고, 그리고 debasement trade 현상 속에 금과 은, 비트코인, 달러의 대체 자산으로서 이쪽으로 돈이 유입되는 거지. 지금 이런 현상에서는 한 차례 매도의 찬스일 수도 있는 거야. 국제 가격은 칠십만 원이 안 되는데 한 돈당 거의 뭐 칠십칠만 원, 칠십오만 원, 뭐 팔십만 원에도 매입하고 그러는데 한 돈에 십만 원짜리 나면 열 돈이면 백만 원, 백 돈이면 천만 원이잖아. 말도 안 되는 과열된 현상이거든. 이런 시기에 현명한 판단이 필요해. 그래서 나는 이번 주제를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어. 영상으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